엄격하게 금지가 되어져 있었던 전통을 갖고 있는 교회에서 저는 성장했습니다. 아, 술, 담배 문제는 말할 것도 없습니다. 헨델의 메시아를 들을 때는 우리는 모두는 다 기립을 하는 것이 전통이었습니다. 예배 시간에 모자를 쓰는 것은 말도 안 되는 일이었고요. 반바지를 입고 온다는 것은 상상할 수도 없었습니다. 설교자가 강단에서 양복을 입지 않고 설교하는 것은 무언가 문제시 되는 그런 전통이 우리에게는 있었습니다. 처음 미국에 갔을 때 아리조나라고 하는 지역에 제가 살게 되었었는데요. 거기는 사막입니다. 아, 그러니까 뭐 여름, 한여름이 되면 사십 도를 웃도는 그 온도 때문에 항상 뭐 거의 다 모든 사람들이 벗고 다닙니다. 그러니까 걸, 가장 기본적인 것만 걸치고 다니는 그 문화가 그 지역을 사로잡고 있는데요. 주일이 되면 이제 갈등이 되는 겁니다. 물론 사역하기 전이었기 때문에 미국 교회를 나갔는데 그 코너스톤이라고 하는 교회를 나갈 때마다 제가 느꼈던 건 뭐냐면, 아, 나도 저들처럼 반바지를 입고 예배를 드리면 좋겠다. 왜냐하면 한 번도 반바지를 입고 예배를 드려본 경험이 그때까지 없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또 항상 그 교회 입구에 가게 되면 커피통이 놓여 있습니다. 커피를 너무 좋아하고 들어갈 때마다 커피 냄새가 나는데 많은 사람들이 커피를 따라서 예배당 안으로 들어가서 예배당 좌석에 보면 극장식으로 커피 컵을 놓는 그 자리까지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항상 유혹이 들어옵니다. 야, 예배를 드릴 때 제가 커피라고 하는 음료나 먹을 거를 갖고 들어가서 예배를 드려본 적이 단 한 번도 없거든요. 너무 해보고 싶은 겁니다. 너무 해보고 싶어서 어느 날은 크게 결단을 하고 반바지를 입고 갔습니다. 반바지를 입고 가서 가자마자 커피를 한 잔 따라서 예배당에 들어갔는데요. 예배 드리는 내내 마음이 너무 불편해가지고 힘들었던 기억이 있습니다. 그 이후로는 다시는 그렇게 하지는 않았던 기억들이 좀 있는데요. 그러나 또 미국에서 오래 생활하면서 많은 부분들이 이제 깨져나가기 시작하고 좀 변화들을 가져온 것은 사실입니다. 그런데 어쨌든 이 신앙의 전통이라고 하는 것은 계속 우리의 삶 주변에 가깝게 놓여 있는 것이 분명합니다. 근데 문제는 이겁니다. 그러한 신앙의 전통이 잘못된 것일까요? 이러한 신앙의 전통을 갖고 있는 것이 문제가 되어질까요? 라고 하는 겁니다. 신앙의 전통을 세워나가는 그 교회, 또 신앙의 전통을 세워나갔던 그 부분에는 전통을 세울 수밖에 없었던 이유들이 있었을 것이고, 이 전통은 무엇인가 우리로 하여금 신앙, 신앙의 유익을 주기 위해서 생긴 것이지 우리의 신앙을 훼방하기 위해서 존재한 것은 아니라고 하는 것이죠. 그런데 오늘 본문이 우리를 불편하게 하는 것은 무엇이냐면, 이러한 신앙의 전통을 따라 행하는 이들을 향하여 예수님께서는 육 절에서 외식하는 자들이라고 선언을 해버리신 겁니다. 이사야를 인용하여서 예수님이 말씀하신 이 외식의 의미는 입술로는 하나님을 공경하지만 마음으로는 하나님으로부터 먼 것을 의미했습니다. 소위 밖과 안이 다른다라고 하는 것을 의미하는 것인데, 이런 차이가 나는 이유에 대해서 오늘 본문은 어떻게 설명하냐면, 마찬가지로 이사야를 인용해서 설명하는 것이지만 사람의 계명을 교훈으로 삼았기 때문이라고 해석을 하고 있는 것이죠.
자, 사람의 계명, 다시 얘기하면 이제 전통을 이야기하는 것인데요. 그러면 전통을 따라왔기 때문에 이러한 외식함이 나타났다면 우리가 따를 것은 신앙의 전통이 아니라 무엇인가라고 하는 질문이 떠오르는 것이죠. 여기에 대한 이제 설명으로 예수님께서 등장시키시는 것이 무엇이냐면 전통과 아울러서 하나님의 계명을 대조시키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계명 대 사람의 전통이라는 구조로 설명을 해 나가시는 것이죠. 하나님의 계명을 저버리고 사람의 전통을 따르는 것이 외식하는 것이다 라는 설명을 하시는 겁니다. 하나님의 계명을 저버리고 사람의 전통을 따르는 이 외식의 대표적인 사례로 예수님이 꼽으시는 것이 무엇이냐면 십계명의 제오 계명인 네 부모를 공경하라라고 하는 겁니다. 사람의 전통 가운데는 이 부모를 공경하는 것과 상응하는, 다시 얘기해서 사람의 전통 가운데는 고르반이라고 하는 전통이 있었다라고 하는 것인데요. 어릴 적에 어, 했던 놀이 가운데서 얼음땡이라고 하는 놀이 혹시 해보신 적 있으십니까? 어, 저와 세대가 같으신 분들은 해보신 것 같은데요. 어, 늘 저는 이 고르반이라고 하는 단어를 들을 때마다 얼음땡이 생각납니다. 왜 그런지 모르겠어요. 어린 시절 주일학교 때 이 설교를 들을 때 어느 전도사님이 얼음땡이라고 하는 이 얘기를 하셨기 때문에 제 머릿속에 각인이 되어 있는지 모르겠지만 늘 고르반 하면 저는 얼음땡 이 생각이 들어옵니다. 무슨 얘기냐면 얼음땡이라고 게임은 술래가 있습니다. 술래가 있고 그 술래에게 잡히기 바로 전에, 바로 술래가 내 몸에 손을 대기 전에 내가 얼음 해버리고 저는 씁니다. 그러면 술래는 저를 건드리지 못합니다. 그런데 다른 어떤 술래가 아닌 친구가 돌아다니다가 저를 치면서 땡 하면 다시 저는 부활합니다. 그래서 또다시 막 활보하는 거죠. 그래서 술래가 모든 사람을 얼음으로 만들지 않으면 게임은 끝나지 않습니다. 뭐 이런 게임류인데요. 얼음이라고 하면 모든 것이 다 소위 얘기하면 면죄부가, 그러니까 술래의 손으로부터 벗어날 수 있는, 어, 단지 술래가 제 손에, 제 몸에 손을 대는 것뿐인데도 불구하고 그것이 너무나 싫어서 정말 끝까지 버티다가 손이 다가오는 그 순간에 얼음 해버렸던 그 기억들이 있는데, 고르반이라고 하는 이 선언이 마치 그런 느낌들을 조, 주, 주었던 것 같습니다. 무슨 얘기냐면 모든 자녀들에게는 부모를 공경해야 하는, 부모를 부양해야 되는 의무가 그들에게 있었는데, 고르반이라고 하는 선언을 하게 되어지면 더 이상 부모를 재산, 재물적으로, 물질적으로 부양하지 않아도 되는 어떤 어, 면죄부가 그들에게 주어졌던 것처럼 설명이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고르반이라고 하는 선언은 나의 재물은 이제 모든 것이 다 하나님의 것입니다. 하나님께 바쳐졌습니다라고 하는 의미를 갖고 있기에 나의 재물은 이제 하나님의 것이기에 하나님 것을 내가 마음대로 사용하여 나의 부모를 부양하는 것이 어렵습니다라고 하는 의미까지도 포함이 되어 있었기 때문에 그런 것이죠. 아, 나중에는요, 이것이 부모를 돌보지 않기 위한 수단으로 악용되었던 것 같고, 그것을 지금 예수님께서는 문제시 삼고 있습니다.
어, 이러한 현상은 너무나 좀 일반적입니다. 우리의 신앙의, 우리 신앙생활은 늘 좀 더 쉬운 쪽으로 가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장로의 전통과 모세의 율법 가운데 무엇을 지킬 것인가 라고 하는 선택의 여지가 있다면 분명히 더 쉬운 쪽으로 갈 것입니다. 아, 지금 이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있어서 고르반이라고 하는 선언을 하는 것과 실제로 물질을 가지고 부모를 섬기는 것 가운데 더 쉬운 쪽은 고르반을 선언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조금 더 어려운 쪽으로 갈 것을 계속 우리에게 요청하고 계십니다. 오늘 스토리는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손을 안 씻고 먹는 것이 더 쉬워 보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조금 더 어려운 쪽으로 간다면 손을 씻는 쪽으로 이야기하는 것이 맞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께서는 손을 씻는 것이 아니라 손을 씻지 않는 것에 대한 어떤 다른 이야기를 지금 하고 계시는데요. 예수님께서 조금 더 어려운 쪽으로 말씀하시는 것은 무엇이냐면 현상적인 것이 아니라 마음의 문제를 다루고 계시다라고 하는 겁니다. 보다 더 정결케 하기 어려운 것은 손이 아니라 마음이라고 하는 것이죠. 모세의 율법을 지키는 것보다 더 어려운 것은 마음을 지키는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거룩해야 한다라고 하는 명령이 있습니다. 부정해지면 안 됩니다. 부정해지지 않기 위한, 위한 일환으로 손을 씻었습니다. 그러나 이 손을 씻음이 나의 마음의 정결함을 보장하지 못하고 손을 씻지 않음이 나의 마음의 부정을 의미하지도 않는다라고 하는 것이 아이러니라고 하는 것이죠. 본질은 마음에 있습니다. 손을 정결케 하는 것보다 마음을 정결케 하는 것이 더 본질이고 더 어렵습니다. 하나님을 경외해야 합니다. 하나님을 경외하기 위하여 강대상에 오를 때 신발을 벗는 행위가 전통인 때가 있었습니다. 신발을 벗었다고 하나님을 마음으로 경외하는 것이 아닐 수 있습니다. 신발을 신었다고 하나님을 마음으로 경외하지 않는 것도 아닙니다. 신발을 벗는 것보다 마음으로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이 더 어려운 것을 이야기합니다. 우리 신앙생활의 모든 부분이 그렇습니다. 예배에 출석하는 것보다 예배 가운데 온 마음으로 하나님을 예배하는 것이 훨씬 더 어렵습니다. 헌금을 내는 것보다 형식적인 헌금 가운데 나의 마음을 담아서 내는 것이 훨씬 더 어렵습니다. 가장 큰 문제는 이러한 우리 신앙의 형식들이 우리의 마음을 빼앗아 갈 때에 예수님을 이해하는 데 방해 요소가 되어진다고 하는 겁니다. 오늘 본문은 이것을 경계해야 함에 관해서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죠. 어, 바리새인들은 제자들이 씻지 않은 손이, 제자들의 씻지 않은 손이 마음에 들지 않았습니다. 우리에게는 사소해 보이지만 그들의 전통 속에서 용납할 수 없었던 손을 씻지 않았던 이 사건은요, 어, 예수님을 그리스도로 인정할 수 없는 문제까지 연결되어지고 있습니다.
아, 내 속에 전통이 있습니다. 우리 안에는 전통이 있습니다. 이 전통은 내가 따르기로 혹은 우리가 따르기로 정한 기준입니다. 그런데 이 기준이 그 전통을 따르지 않는 사람이나 상황을 판단하게 하고 나아가 우리 앞에 놓여 있는 하나님의 말씀까지 재단하는 우를 범하게 되어집니다. 이러한 판단은 우리의 마음의 불편함으로 다가오는 순간들이 있습니다. 이러한 판단을 통하여 우리 마음 가운데 불편함이 들어오게 되어지면 우리는 무언가 더 중요한 것을 놓치고 맙니다. 마치 바리새인들이 손 씻지 않았던 제자들로 인하여서 예수님을 그리스도로 인정하는 것을 놓쳤던 것과 마찬가지로 그런 일이 우리의 삶 가운데서 일어난다고 하는 것이죠. 우리는 너무나 많은 것들에 마음을 빼앗깁니다. 선교를 나갔는데 선교에 집중하는 것이 아니라 다른 어떤 것이 내 마음을 불편하게 함으로 선교에 집중할 수 없도록 만듭니다. 설교를 듣는 동안, 예배하는 동안 예배에 집중하고 나의 온 마음을 쏟아부어야 하는데 다른 어떤 것이 내 마음 가운데 들어옴으로 말미암아, 다른 어떤 불편함이 내 마음 가운데 들어옴으로 말미암아 설교 전체가 들어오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내 앞에 전혀 의미 없게 떨어지는 것을 경험하게 되어집니다. 교회에서 또 그리스도인으로 하게 되는 많은 봉사와 구제 가운데 무언가 내 마음 가운데 불편함이 들어오면 내가 하고 있는 이 많은 것들이 무의미해지기 시작합니다. 전혀 즐겁지 않고 나에게는 어려움으로밖에 느껴지지 않는 상황들. 그래서 우리는 나의 전통과 나의 기준에서 벗어나는 어떤 것이 나에게 불편함으로 다가올 때 더 중요한 무엇인가를 너무나 쉽게 놓쳐버리는 것을 발견하게 된다고 하는 것이죠. 이것을 극복하는 방법에 관해서 오늘 예수님께서는 말씀해 주십니다. 본질을 다시 붙잡는 것에 관해서 이야기하고 계시는 것이죠. 부모를 공경하라고 하신 그 이유를 다시 이해하라고 요청하십니다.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하라고 명령하신 그 이유를 잃어버리면 안 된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이러한 본질을 잃어버리면 형식만 남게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렇다면 우리의 신앙에 있어서 우리가 본질로 삼아야 하는 것은 무엇입니까? 어, 시간상 좀 비약이 있긴 하지만 그래도 우리 신앙에 있어서 가장 본질이라고 우리가 얘기할 수 있는 것은 무엇이냐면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우리의 신앙에 있어서 예수 그리스도라고 하는 이 본질을 제외하고 나면 그 모든 것은 전부 다 형식에 불과하게 되어지는 겁니다. 우리의 믿음의 본질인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올바른 이해가 우리에게 존재하지 않는다면 우리의 신앙생활은 결국은 형식, 형태에 불과한 것이 되어집니다. 이러한 형식적인 신앙생활을 하고 있다가 고난이라고 하는 혹은 어려움이라고 하는 것이 우리의 삶 앞에 찾아오게 되면 우리는 순식간에 무너져 내리고 말 것입니다. 오늘 마가의 공동체를 향하여서 마가가 이야기하는 것도 그것입니다. 우리가 우리 마음 가운데 예수 그리스도라고 하는 그 본질을 어떻게 이해하고 있는가, 그 본질을 담아내고 있는가라고 하는 것이 오늘을 살아가는 데 있어서 우리가 우리 앞에 놓여있는 이 고난이라고 하는 우리의 현실을 압도할 수 있는 능력과 힘을 갖고 있는가의 여부를 결정짓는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믿음의 본질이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에 관한 깊은 이해를 통해서 형식에 머물러 있던 이들의 수준을 넘어서는 신앙을 갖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이 시간 우리 찬송가 한 장 같이 하겠습니다.